마스크걸님 진짜 최고. 이게 진짜로 리얼한 것 같아요. 다른 여자 BJ들은 자기 예쁜 거 알아요. 그래서 프로페셔널 마인드 없어요. 근데 마걸님 방송은 진짜 솔직해요. 이거 진짜 진짜 멋있는 거예요. It's cool.
아, 예, 고마워요.
그럼 우리 말 편하게 할까요? 안 나이 같아요.
아, 그러든가.
그럼 이제 마걸아, 마스크 벗으면 안 돼?
어? 아직은 좀.
그럼 나 언제까지 기다려야 해? 벗어라, 벗어라. 나 진짜 크게 얘기한다. 너무 보고 싶어.
아, 알았어. 벗을게, 그만해. 아이, 보지 마. 창피해.
잠깐만, 너 얼굴 왜 숨겼어? 이뻐.
아, 왜 이래? 너 지금 나 놀리는 거지?
아니야. 진짜 자연스럽고 그 한국말 그 attractive.
아, 매력적인?
맞다. 매력적이다. 내가 사는 동네에서는 크고 통통해서 밥 세 그릇씩 먹는 여자 매력적이라고 생각해. 넌 그래서 얼굴 달 가진 여자가 매력적이라고 생각해. 덩치 큰 남자 3명을 이겨먹을 수 있는 풍채를 가진 여자를 매력적이라고 생각해.
매력적인 뭐야? 진짜 매력이 뭔지 보여줄게.